사무엘 때 와서 종교와 정치를 분리시킨다고. 그래서 사울은 정치를 했고, 사무엘은 종교를 했다고. 잘 봐요. 아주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 얘기예요. 사울이 종교를 했다고. 지가 제사를 드렸다고. 우리 흔히 어쩔 수 없었다. 시간이 촉박했다. 경솔했다. 아니요. 왕이 되니까 종교도 잡자는 얘기예요. 지 손 안에다. 그래서 멸망받은 거예요. 그럼 사무엘은 어쩌느냐? 사무엘은 사울을 가르쳤다고. 정교 분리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는 종교를 절대 터치하면 안 되고 종교는 정치를 가르쳐야 된다. 아멘.